대법원이 문화재 보존지역 바깥의 개발 규제를 완화한 서울시 조례 개정에 대해 문제 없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보존지역 바깥에 대해서까지 국가유산청과 협의해 조례를 정해야 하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결정으로 서울시가 추진하는 종묘 앞 세운 4구역 재개발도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개발돼갖고 입주가 많아지면 엄청나게 좋아지는 거죠. 유동인구가 많아지면 그만큼 우리한테 혜택이 돼 있고.
공원이나 이런 게 생긴다고 하면은 해외에서 오시는 분들이 더 많아져가지고 더 매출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국가유산청은 고층 빌딩이 들어서면 종묘에 그늘이 지고 경관도 해칠 거라고 우려합니다. 하지만 오세훈 서울시장은 오해라고 강조했습니다.
빌딩 높이를 높이면서 우리의 문화유산인 종묘를 그늘지게 한다. 이런 일각의 오해가 있습니다. 저희가 시뮬레이션 해보니까요, 그늘이 생기지 않습니다.
빌딩을 지으면 빌딩 높이의 1.8배인 약 255m 길이의 그림자가 생길 것으로 예상되는데 290m 떨어진 종묘까지 그림자가 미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서울시는 내년 착공에 들어가 2030년까지 재개발을 마친다는 구상입니다.